그러면 주워 먹지 마, 이 새끼야.
야, 너도 좀.
자, 개는 왼쪽 항상.
걔는 왼쪽. 근데 왼쪽으로 와. 가자. 옳지.
개를 들고 다니네. <laughs>
옳지. 안 돼. 일로 가자. 앞으로 가봐. 일로 와. 꼬미 일로 와.
봐봐. 네가 지금 줄이 계속 팽창돼 있잖아.
일로 와.
딱 해가지고 이렇게 줄을 이렇게 당기고 있으면 개는 계속 다 놔봐봐. 이렇게 해가지고 줄을 당기고 있으면 안 돼. 이렇게 놔줘. 에이, 이렇게 자연스럽게. 옳지, 따라. 이리 와. 옳지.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야지. 너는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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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은 뭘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는.
잠깐만.
<laughs>
일로 와봐. 가자. 아니야, 얘는.
네가 가는 거야. 네 방향으로. 그리고 따라. 그래가지고 이렇게. 옳지. 그리고 내려줘야지. 쳐봐. 그렇지. 그리고 가는 거야. 네가 먼저 가.
일로 와.
옆에 항상.
어디가?
네가 가야지. 네가 강아지가 가는 게 아니라. 옳지. 그 다음에 칭찬. 옳지. 손을 내려야 된다니까 자연스럽게. 그리고 네가 가. 네가 방향을 잡아. 네가. 옳지. 네가 돌아. 돌으려면.
걔가 가는 대로 따라가고 있어.
야, 못 온다 너는. 그러다가 쫙 끝까지 가고 딱 그렇게 가는 거야. 그 손을 자연스럽게 내려 그냥.
옳지. 오, 좋았어. 가자. 가자.
딴 데로 가려면 쭉 채는 거야 그렇게. 그리고 그냥 오게 하고. <laughs>